벨란겔 선수가 미스매치가 된 상황에서 일 대일 능력이 좋기 때문에 조금 느긋하게 상황을 보면서 하면은 좋은 찬스들이 많이 나올 거예요.
그렇습니다.
아, 찬스예요.
아, 니콜슨 비었습니다. 골밑 돌면서 훅 shot 떨어집니다.
그렇습니다. 예. 아, 미스매치예요. 예.
안쪽으로 넣어줬습니다. 니콜슨.
예.
이대헌 비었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
오, 이대헌이 이지 샷 놓쳤고요. 벨란겔 스틸 floater 득점.
어, 예. 아, 네.
외곽 벨란겔 근도에 스크린 걸어주고 들어갑니다. Floater 깨끗합니다.
좋죠. 예.
자리를 잡지 못하고 있는 니콜슨이고요. Floater 들어갑니다.
아, 좋습니다, 오늘. 아, 아, 미스예요.
좋았습니다. 이정현 스틸 성공. 벨란겔 어, 손목을 잡았습니다.
아, 듀오 파울이에요. 예.
심판진이 손목을 잡았습니다. 유파울.
야, 겁니다, 그러면.
자, 벨란겔 돌파하다 킥 아웃 코너 곽정훈 석점 깨끗합니다.
좋아요. 아, 좋습니다. 그렇죠. 예. 아우, 안쪽은 너무 아픕니다.
벨란겔 선수 큰 부상 아니길 바라겠습니다.